아싸 케이큐!
아싸 케이큐.
안녕하세요. 대학 어디가TV 최신대담의 신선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최 선생입니다.
네, 드디어 우리 대교협 유튜브 방송이 개국했습니다. 대학 어디가티비가 시작됐어요. 아, 근데 여기 왠지 왔었던 것 같지 않아요? 예? 첫 방송인데 왜 이렇게 익숙하죠? 스튜디오가?
아, 이게 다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저희가 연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런 거니까 <laughs> 이제 뭐 그런 건지도 몰라요. 근데 옆에 뭐 티비는 여덟 번 찍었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여덟 번이요?
네, 네.
그런가요?
영화 촬영하는 줄 알았어요. 하도 안 끝나가지고 벚꽃 필 때 촬영했는데 지금 끝났대요. 뭐 아무튼 쓸데없는 얘기는 그만하시고 일해봅시다. 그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최신대담입니다. 최신대담은 대입과 관련된 최신 이슈와 뉴스를 다루고자 하고 있고요. 지금 멘트하는 제가 최 선생이고 제 옆에 계신 분이 신선생입니다.
제가 이거 하려고 성을 바꿨어요.
아, 원래 신씨 아니에요?
아니요.
그럼 원래 뭐였어요?
영.
영이요? 어, 이름은요?
올리브.
대담은 대입 상담이 될 수도 있고 대입 뒷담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장님이 뒷담화 하지 말라 그랬는데 괜찮습니까?
네, 이건 괜찮아요. 사장님이 하라고 하신 거거든요. 아무튼 뭐 무조건 괜찮습니다. 앞으로 대입과 관련된 다양한 소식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들 매주 다룰 예정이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대학 입학 전형 기본사항을 수립하는 기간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대학들이 준수해야 할 것들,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꼭 알아야 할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음.
대입을 앞둔 사람이라면 반드시 꼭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맞아요. 저도 이런 방송이 있기를 너무 기다려왔던 게 너무 안타까운 사례들이 많아요. 정말 생각해보다, 생각보다 많이 나오거든요. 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대입이란 게 단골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애가 대학 가면은 그 이전 기억은 싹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전수가 안 되는 거예요. 뭐 여기저기 전파도 안 되고. 그러니까 학생이나 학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이 고삼이 되면 그때부터 신경 써요. 아니다, 아니다. 고삼도 아니에요. 수시 원서 접수 기간에 이제 접수하려고 컴퓨터 앞에 앉으면 이제 그제서야 대학 모집 요강을 이제 창에 띄우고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느 대학 갈지 보시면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모집 요강에 있는 뭐 지원 자격이나 뭐 유의사항, 뭐 이중 등록, 복수 지원 금지, 그리고 또 뭐 합격자 발표, 등록 미충원 이런 중요한 개념들이 많은데 뭐 이런 거 꼼꼼히 보겠냐고요. 이래서는 안 됩니다, 진짜.
네, 그래서 저희가 방송을 시작하게 됐고요. 더 이상 안타까운 사례들이 없도록 확실하게 여러 주의사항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떤 식이죠?
네, 지금은 이제 수시 합격자 발표를 지난 십 일 화요일까지 모든 대학이 발표했거든요. 그래서 발표하고 지금은 이제 등록을 진행하고 있어요. 보통 수시는 예치금이라고 표현하죠. 기본사항에 있-, 따르면은 수시 모집 합격자가 합격한 대학에 등록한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문서로 등록해야 하며 대학은 수험생의 부담 경감을 위해 총 납부 금액의 십 퍼센트 이내에 해당하는 등록 확인 예치금을 징수할 수 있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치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수시 같은 경우에는요, 예치금이나 문서 등록을 함으로써 그 대학에 입학할 의사가 있다를 밝히는 절차거든요.
그렇죠?
내가 기필코 이 대학에 갈 테니 날 받아라, 뭐 이런 의미로다가 하는 거죠.
맞습니다. 이제 등록금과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나중에 언제든지 등록 포기하고 환불 신청해도 돼요. 이제 법으로 환불받을 권리가 학생한테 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등록금은 이제 보통 정시 최초 등록 기간에 같이 받고 있게 되는 거죠. 아, 등록금 고지서가 영원고지서인 것도 있어요. 뭐 영원고지서, 전액장학금 같은 거요.
영원이요?
이 영원고지서라고 해서 등록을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정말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영원고지서도 그에 따른 등록 절차가 있어요. 그래서 합격자 조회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게끔, 합격자가 반드시 확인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하고 있어요. 근데 간혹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이제 몰랐다, 몰라서 못 냈다, 뭐 대학의 안내가 부족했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게 대학 입장을 말씀드리면 금방 이해되실 거예요. 대학은 최초 합격자를 등록시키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죠.
제일 깔끔하잖아요. 이거는 대학 구성원들 모두가 좋아지는 방향, 방향이거든요. 이게 뭐 총장님이라든지 뭐 교수님들, 교직원들 등록을 안 하는 게 가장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합격자가 등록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그리고 등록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알기 쉽게 아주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게 대학이 자기네들도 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친절하게 그 절차를 모든 합격자한테 자세히 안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몰라서 등록을 못했다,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정말 아주 특수한 케이스는 빼고요. 네.
그럼 고지서 받고 영원 고지서를 받았잖아요.
네.
근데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놀기만 해요. 빙글, 빙글, 빙글빙글 하면서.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미등록 처리되는 거죠.
아, 등록기간 지나면요?
네, 가만히 있다가 등록 기간이 지나면 미등록 처리되고 이제 충원하면서 이제 다음 예비순위자한테 전화가 가요. 그럼 끝이에요.
음. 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사실이네요. 영원고지서 같은 경우에는 전액 장학금 뿐만 아니라 이제 저소득층에게도 지급이 되는 장학금일 수도 있거든요.
네.
모르, 모르시겠으면 이게 등록 절차를 대학에 반드시 문의하셔야 돼요. 등록 절차를 문의하시고 빨리빨리 진행하셔야 하고, 그리고 등록 절차는 모집 요강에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홈페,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공지사항에도 관련 내용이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되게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이 장학금이 이제 뭐 다른 다양하게 많고요. 또 나는 받는지도 몰랐고 받기도 싫었는데 누가 넣어준 장학금도 있을 수 있어요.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정말 스스로, 예.
소매 넣기 같이.
<laughs> 스스로 잘 확인하셔야 돼요. 이제 몰랐다 이런 거는 이제 대입에서는 통하지가 않고요. 그 지금 비슷한 케이스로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만약에 학생이 전액 장학생이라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죠.
아, 본인이 이제 영원이죠.
예, 신났죠.
예.
이제 등록금 뭐 굳었잖아요.
예.
그 돈으로 이제 아, 해외를 간 거예요.
미등록 처리됐어요. 이런 케이스들이. 예, 그래서 이제 아까 기본사항 읽어드린 거 있잖아요. 원칙적으로 문서로 등록해야 한다. 입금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 등록 절차를 거쳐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기는 전액 장학생이고 등록금 낼 게 없는 걸 자기도 아니까 어, 입금 안 해도 돼 뭐 하면서 편하게 생각하고 해외여행 가버린 거예요.
여러분 들으셨죠? 이게 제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확실하게 본인이 대학에 입학하겠다는 의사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게 너무 안타깝네요.
네.
뭐 그럼 얘기 나온 김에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 뭐 최초든 충원이든 뭐 여러 동시 여러 대학에 동시에 합격하는 거 있잖아요. 소위 말하는 육관왕, 예, 육관왕 이런 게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동시에요? 네.
이게 뭐 일단 등록은 다 해놓은 다음에 마지막에 하나만 남겨놔도 되는 건지, 이것 때문에 매일 말이 많잖아요. 학부모님들이나 뭐 학생들이나 대학이나.
음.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사십이 조 제사 항 보시면요. 제일 항에 따른 모집별로 지원하여 입학할 학기가 같은 이 이상의 대학, 산업대, 교대, 전문대 포함입니다. 두 개 이상의 대학에 합격한 자는 하나의 대학에만 등록하여야 한다. 이래 돼 있습니다. 이게 사십이 조고요. 사십이 조의 이가 또 있습니다. 이건 위반자의 처리에 대한 규정인데 제일 항 대학의 장은 제사십이 조를 위반하여 대학에 입학한 자를 확인하기 위해 매 학년도의 개시일부터 삼십 일 이내에 필요한 자료를 학교협의체에 제출하여야 한다. 학교협의체는 대기업을 말합니다. 제이 항 대학의 장은 학교협의체가 제사십이 조를 위반하여 대학에 입학한 자로 해당 입학년도의 말일까지 통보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그의 입학을 무효로 하여야 한다.
왜 갑자기 말을 하다가 거기까지가 끝이에요?
왜, 왜요? <laughs> 뭐요?
뭐 더 하실 말씀 없으세요?
또 무슨 말이 필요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한 개 대학에만 등록해야 합니다. 이 두 개 이상의 대학에 예치금이나 등록금이 들어가 있는 것 자체가 고등교육법 위반인 겁니다.
범법행위죠.
네. 기본사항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수시 모집에 복수로 합격한 자는 수시 모집 등록기간 내에 한 개 대학에만 등록해야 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해 있어요, 이런 학생들. 수만이나 오르비 같은 데 가보면 나 어디 어디 합격했는데 뭐 일단 다 등록했다 막 자랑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까지 가져가다가 등록 마감 시간 전에 하나만 남겨놓고 포기하는 거예요. 예, 너 잘했어. 우리 공부 잘하는 거 알아. 좋겠지. 자랑할 만해. 근데 이게 어떤 후폭풍을 몰고 올 줄 알고 이런 짓을 하는 건지 진짜 모르겠어요. 이게 저희가 학교 협의체로서 이 대학과 수험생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를 마련해 놓고 있거든요. 이 대입지원 위반 사전 예방 서비스라는 시스템인데요. 이게 학교 협의체로서 이제 저희가 대학과 수험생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아까 시행령 사십이 조의 이에 학교 협의체로 제출하여야 한다 있었잖아요.
네.
그게 이 시스템으로 전송하는 거예요. 대학이 등록자 현황이나 뭐 합격자 현황들을 제출하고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두 개 이상의 대학에 등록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위반자로 검색이 되고 그 대학들한테 이 사실이 통보돼요. 그러면 이제 대학은 학생들한테 위반 사실을 고지합니다.
너 대학 두 개 됐다.
네.
음.
이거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위반했다고 친다면 이 위반했다는 사실이 그 팩트 자체가 시스템의 기록으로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뭐 여러분들 뭐 이름이 있을 수도 있고 뭐 합격한 대학들 뭐 몇 날 몇 시에 몇 개 대학에 등록했는지까지 이 시스템에 남아 있어요. 이제 삼월 달이 되면은 이제 개강하고 이 위반자들을 정말 최종 위반자를 볼지에 대한 심의를 진행하거든요. 입학 취소나 뭐 합격 취소를 해야 되니까요. 그때는 이제 회의 자료로, 심의 자료로서 문서로 남게 됩니다. 이 문서로 남는다는 거는 이게 전자문서로 남게 되고 이게 평생 남을지도 모르는 거예요.
몇 개 대학에 이제 본인 등록했는지도 남겠네요.
그렇죠. 예, 영구 보존 문서인 경우에는요.
네, 아무튼 뭐 그건 그런데 혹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은 최초는 내가 하나만 합격을 했어요.
네.
하나만 합격했는데 추가 모집에서 두 개를 동시에 합격을 한 거예요.
아, 두, 동시에 합격하는 경우에요.
네네, 동시에 연락이 온 거죠, 대학에서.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본사항에 이제 고등교육법이나 이런 시행령, 대통령령들을 보완하기 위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수시 모집에서 합격한 대학에 이미 등록한 자가 다른 대학의 수시 모집에 충원 합격해서 그 대학에 등록하고자 할 경우에는 먼저 등록한 대학을 포기한 후에 충원 합격 대학에 등록하는 것을 원칙으로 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은 등록한 대학에 먼저 포기하겠다. 난 너네 대학 안 가겠다 한 다음에 그 다른 대학에 등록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이 절차만 지켜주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몇 번이고 상관없어요. 이 절차만 반복해서 하시면 아무 문제 없고요. 간혹 포기하려는 대학이랑 연락이 좀 안 닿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어떻게든 등록 포기 의사를 먼저 밝힌 이후에 뭐 또는 뭐 환불 신청, 이게 표현하는 거는 뭐 대학마다 다양할 수 있어요. 그 이후에 충원 합격한 대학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건 또 안 지키면은 제가 기도할 거예요. 지옥 가라고.
아, 지옥 여러 번 가겠네요.
네.
뭐 아무튼 여러분도 잘 기억해 두셔야겠네요. 이거 저, 혹시 뭐 이거 말고도 뭐 미충원 과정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 뭐 이런 것들 있을까요?
아, 아까 전에 그 해외여행 같은 사례인데 최초 합격 통보 받고 등록해서 그 대학에 가려고 마음 먹었어요. 네, 여러 뭐 다른 대학들도 있지만 아, 이 정도면은 내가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뒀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다른 대학에, 정말 더 높은 대학에 합격해버린 거예요. 아, 합격, 예.
본인이 훨씬 더 좋아하는 대학.
그래서 대학이 그 연락을 했죠. 이 학생한테. 이 학생 연락했는데 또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또 여행 간 거예요. 또 여행. 아주 왜 요즘 여행을 자주 가는 거예요? 요즘 뭐 이렇게.
그러게요. 유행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제발 이월 말까지는 조금 이렇게 조용히 좀 집에서 이러한 좀 게임이 아직 안 끝난 상태니까 좀, 예, 연락을 좀 기다렸으면 좋겠는데 핸드폰도 좀 바꾸지 말고, 예, 바꾸려면은 기변만 하세요.
그죠.
기변만. 번호 이동하지 마시고. 왜 자꾸 인간관계를 청산하려는 거예요, 합격자들은?
그러니까 다 자르려고 이제 고등학교 인맥들을.
그니까, 아, 진짜 전 좀 이렇게 좀 여행 가지 말고 이월 달에는 조금 조심하게 좀 집에 좀 있어서 연락을 좀 기다리셨으면 좋겠어요.
뭐 저도 이제 전화 핸드폰 얘기하니까 몇 가지 생각나는 게 있- 있어요.
네.
저도 말씀드리면은 아니 뭐 전화번호 바꿀 수 있죠. 뭐 바꾸는 거 좋다 이거예요. 뭐 수능 특가도 있고 여러 가지 할인도 많이 하니까 좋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예, 예, 뭐 그런데 이게 전화를 바꾸는 것까지는 좋은데 본인 전화번호를 입학처에 안 알려줍니다.
아, 참.
예.
진짜 이게 알려줘야죠. 대학이 학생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아요? 이거 대학 가기 싫은 거 아니잖아요.
그니까요.
이게 학생이 전화번호를 이제 또 해가지고 전화를 해야 되는데 그러다가 본인 전화번호 바뀌었는데 연락을 못 받아요. 그럼 또 억울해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연락 못 받았다고 억울해 하지 마시고 핸드폰 바꾸셨으면은 입학처에 알려주시고요.
알려줘야 됩니다.
네, 뭐 또 핸드폰 얘기하니까 작년인가 재작년에 또 한 케이스가 생각이 나는데 이 대학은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대학이에요.
네.
대학인데 이 대학에 충원 합격을 한 겁니다. 이 사람이 충원 합격을 했는데 뭐 아시다시피 저희가 핸드폰 번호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이게 비상연락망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쓰게끔 되어 있어요.
그쵸? 음.
근데 이제 전화를 다 안 받는 거예요. 다 안 받는데 하나가 받았어요. 집전화.
아, 받았어요?
네, 집전화를 받았어요.
됐네요, 그러면.
어, 뭐 집전화를 받았는데 이제 뭐 대학에서는 이제 자체 매뉴얼대로 하는 거죠. 이제 학교 통보를 해야 되니까 전화를 했는데 전화 받으신 분이 나이 많으신 할머니셨던 거예요.
네네. 아, 당사자가 아니라요?
네, 어르신이었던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저 전화를 하죠. 이러니까 아, 저희 누구누구가 합격을 했습니다. 이러니까 할머니께서 아니 우리 애 벌써 딴 데 대학에 갔다고 누구 장난 전화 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하신 거예요.
어. 계속 소름 진짜.
에휴, 그래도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대학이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당연히.
하긴 해야죠, 당연히.
그죠.
절차대로.
할머니 장난 전화가 아닙니다. 저희는 무슨 대학인데요. 이제 다른 그 등록하신 다른 대학이랑 달라요. 다른데 손주분이 추가로 합격하신 거예요. 할머니 학생과 통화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응.
근데 할머니가 벌써 아직도 아이 우리 애기는 벌써 합격해가지고 대학생이에요. 대학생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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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시는 거예요.
아, 제발.
그래, 그래도 끊을 수 없잖아요. 우리 입학팀에서는 끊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할머니 그러면은 부모님이랑 통화를 할 수 있을까요?
그쵸. 네.
학생 엄마랑 통화를 하고 싶습니다. 아빠랑 통화를 하고 싶습니다. 이랬더니 할머니가 없어요. 우리 여행 다 갔어요. 이러는 거예요. 여행 다 놀러 갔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또 놀러 갔어요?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물론 이게 본인이 대학 합격한 것보다 여행이 좋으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뭐 나쁜 것도 아니잖아요. 이게. 나쁜 것도 아닌데 이게 본, 뭐 물론 대학 인생의 전부도 아니겠지만 본인 인생에서는 그래도 나름 중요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아.
예, 중요한 일이니까 뭐 그래도 뭐 어떻게 했어요. 아무튼 대학이 내부 기준에 따라서 매뉴얼대로 통보를 했어요. 전화 통보를 했는데 할머니가 안 간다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아, 진짜 어떻게 이겨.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어쩌겠어. 학교 입장에서는 이 학생들이 너무 뛰어나서 충원을 하고 싶었지만 매뉴얼도 있고 포기 의사를 밝혔으니 다음 학생으로 넘어간 거죠.
아, 지금 걱정되네. 네.
예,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해서 끝난 거지 이제. 이러면 끝난 거예요.
진짜 눈물 나네요.
예.
진짜 눈물 나, 진짜.
네, 이제 나중에 이제 알아가지고 뭐 우리 애 어떻게 안 되겠냐 한 번만 봐달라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아.
애가 지금 눈물이 많아서 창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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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다 막 이러는데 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어요. 이거 안타까워도 이게 학교에서 도와줄 수가 없어요.
제발 좀 놀러 가지 좀 말라 그래요. 아, 좀 집에 좀 붙어 있어요. 이월 말까지는 제발. 이거 뭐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
아, 그죠. 뭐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뭐 우리가 시간을 돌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이런 상황이 안 되게 좀 끝까지 신중하게 자중하시면 이제 좋은 일이 있을 때 원래 더 조, 그, 조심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쵸. 아, 진짜 저도 한 가지 더 생각나는데 해도 돼요?
아, <laughs> 오늘 여기 전세 내셨어요?
<laughs> 아, 죄송- 아니, 아니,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비싸던데 일단 뭐 얘기해봐요. 뭐 뭐든 어디든 쓰겠죠. 네.
아, 이거 뭐 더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제 이 합격을 했을 경우에 충원 합격하면 그 긴박한 순간에 이제 전화를 받게 되니까 내가 원하는 대학의 이름이 나오면은 너무 흥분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이제 가장 조심하셔야 되는데, 아, 그 <laughs> 이 그 등록자들에 대한 이 등록 절차를 안내하는 과정에서 이제 가상계좌를 보통 부여하잖아요.
청각이 나갔어요, 저. 그쵸.
그래서 뭐 그거 가지고 뭐 등록 창구에 가든가 아니면 온라인 입금을 선택하는데 이 가상계좌 번호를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유, 남의, 남의 아들, 남의 딸 이제 해드리려고.
그러니까 그 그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저도 그게 그 정말 이제 궁금한 게 저도 그 부분인데 일단 들어가 있는 케이스가 있어요.
아, 근데 이게 가능해요, 이게? 안 될 텐데. 예.
남의 이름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뭐 추적추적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학생 앞순위 학생 계, 학생 계좌번호였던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걔는 왜 등록을 안 한 거래요?
취소하려고 그런 거죠. 걔는 당연히 이제 대학에서 연락 받고 하지만 이제 저 더 한 번 더 도전하고 싶어서 재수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대학에서 너 왜 재수한다면서 갑자기 등록을 해? 아니, 난 등록한 적 없는데요?
예.
어? 나 이 학생 당연히 모르죠. 그래서 누가 등록한지 계속 추적하다가 기간이 다 지나버렸어요. 그 지나고 나서 이제 잘못 입금한 집에서 이제 완전 난리 났죠.
진짜 난리가 났겠네요.
완전 전 너무 이 얘기가 정말 와닿는 게 완전 난리 난 거예요. 이게 정시였거든요. 그래서 정시는 뭐 거의 기간이 다 지나가지고 추가 모집 안 하면은 바로 개강 준비하잖아요. 행정 처리도 막 다 마감 치고 뭐 등록자 현황도 다 끝낸 상태예요. 근데 이 집에서 그제서 연락이 온 거예요. 계좌번호를 잘못 입력했다.
잘못했다.
잘못 쳤다. 아, 그래서 이게 그 대학에서도 아니 그러면은 그 학생 합격자 자기 너 이름이 안 들어갔는데 왜 입금을 마지막까지 완료한 거야?
그죠. 이게 보통 가상계좌는 본인 이름으로 나가니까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자기 이름이 아닌데 왜 입력을 왜 입금을 한 거냐? 그 대학에 그 낯선 이름이 그 대학 총장님 이름인 줄 알았대요.
아이고, 진짜 어떡합니까, 정말.
근데 저는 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진짜.
예, 부모 자식 간에 진짜 어떡합니까.
이게 제도를 잘못 알 수 있어요. 이게 뭐 실수를 할 수도 있는데 보통의 학부모님들이 이렇게 이런 일이 있고 나서 말씀들 하시는 게 우리 아이 인생이 걸린 문제입니다. 우리 아이 인생이 걸렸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뭐 물론 그런 얘기는 안 좋아해요. 대학 뭐 자체만으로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근데 이런 말씀들을 하시면서 왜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처리 안 하시는지 좀 제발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잘 챙겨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시-, 벌써 이렇게 시간이 됐네요. 어때요? 뭐 할만해요? 이건 뭐 이번엔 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
저희가 사실 뭐 앞에서 저희 최신 대담이 뭔지 설명을 하긴 했는데 사실 오프닝 두 번째잖아요, 지금. 지금 우리가 너무 잘하게 되면 세 번 찍을 수도 있어요, 세 번.
아, 그런가요?
네, 주제가 그럼 또 바뀌겠죠. 계속 바뀌어요. 뭐 아무튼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이 멘트 똑같이 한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일단 우리 프로가 잘 되면, 활성화되면 그때 신경 쓰시죠. 네.
그러시죠. 네.
다음 주 오프닝부터 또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시작할 수도 있으니까요. 뭐 그럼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네, 다음 주 십구 일까지가 이제 충원합격 통보 마감이에요. 그래서 그날 이십일 시까지, 오후 아홉 시까지 대학이 발표를 완료해야 되고요. 그 이후로는 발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이십 일 금요일까지 학생들은 등록을 최종 완료하셔야 합니다.
하나에 대한 맞죠?
그렇죠.
네. 네, 그럼 정시는 언제부터인가요?
맞습니다. 예, 정시는 이십육 일부터 진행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정시 모집 어떻게 지원해야 되는지, 뭐 지원 전략이라든지 군별 유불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뭐 원서 접수할 때 또 유의할 점이나 뭐 제출 서류 준비 이런 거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창 이제 충원 중이실 거예요. 뭐 근데 최초 합격에 자기 이름이 없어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네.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정시도 있고 추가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학이 그리고 꼭 자기 인생을 결정짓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그럼요.
예, 아무튼 여러모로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혹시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니, <laughs> 좀 제발 전화 좀 받고, 예, 놀러 다니지 좀 말라고 좀.
아, 네네.
네.
저희 신뚜껑 씨가 화가 난 상태로 지금 충원 마지막 하는 그날까지, 예, 싸돌아다니지 마시고 집에 좀 붙어 있으라고 하십니다.
<laughs> 너무 안타까워. 너무 안타까워서. 네.
뭐 그럼 이걸로 오늘 프로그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육부 티비 봤어요?
유튜브요? 교육부 유튜브.
네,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아,
아, 그거 진짜 저 그거 보면서 아, 진짜 비트, 리듬, 소울. 와, 진짜 교육부다. 진짜 교육부 그대로다.
그 자체. 예.
네, 기사 났던데요.
아, 기사요? 무슨 기사 났어요?
네. 재미없다고.
<laughs> 아, 재미없는 걸 기사로 내요?
<laughs> 재미없다고 기사 났던다.
어디서 났어요?
나 처음 봤어. 나 일간지요. 조중동에 조중동, 조선일보.
아유, 살다 살다 진짜 유튜브가 재미없다고 기사 나는 건 처음 보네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유튜브가 재미없다고 조중동에 일면을 할애했다니까.
예. 아, 뭐 아무튼 아, 그래도 뭐 오늘 닉네임 하나 던졌네요. 아, 뭐 뚝배기 뚜껑이 잘 어울리는 남자.
아,
이름 신뚜껑 뭐 닉네임 고민 많이 하셨잖아요. <laughs> 어, 근데 뭐 아싸 케이큐 이거 언제 이거 계속 가실 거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 그거 아이엠 그라운드 안 해보셨어요? <laughs> 케이큐, 케이큐 제가 미는 건데 아무도 안 쓰더라고.
아, 아 케이씨 오늘 마약하신 거 아니시죠?
케이씨유이 우리 약자, 영문 약자 아니야.
<laughs> 아까 감기약 드시는 것 같은데 치사랑까지 드신 것 같아요.
<laughs> 왜요, 왜?
아, 낮술하신 것도 아니고.
왜요?